사람들을 죽이라고? 그래요. 뭐 알겠어. 사람들 죽이라면 죽여주지. 나쁜 인간들이라고 하니까 난 사실 누구의 편도 아니야. 어디 있는데 걔들이? 걔들이 어디 있는데? 아, 추장이 앞장선다, 앞장서. 지들끼리 뭐라 뭐라 떠드는데 뭐 떠들고 나면 어디론가 가겠죠? 구라, 구라야. 구라, 구라. 잠깐만, 노드를 설치하라고? 내가 노드인데? 아, 모르겠다. 나 오늘부터 리클링 할랜다. 주장! 주장, 주장! 주장, 주장! 애들 어딨냐 해. 주장 앞장서라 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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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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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딴. 저기 있는가? 주장 어딨냐? 주장, 저거는 노드가 아니야. 아초! 주장! 얘 저 법이야. 여기 있나 본데? 저기 있다. 저런 나쁜 녀석들, 니들이 감히 우리 추장님을 괴롭혀? 용감한 부엘드? 좆됐는데? 잠깐만, 이 새끼 영웅들인데? 보스 말고 잠깐만요. 여기서 단결의 기지를 껴야겠다. 이제 슬슬 그 단결의 기지. 자, 하고 보스로 다 끼고 가보자고.
As much as I enjoy fighting, I really My file, so could you just lie down and die?
으쌰, 으쌰. 근데 나는 왜 노들들, 우리 동족들이랑 싸우고 있는 거지? 에라 모르겠다. 다 죽어라 그냥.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오.
I won't be showing you any mercy. Stay still. Seriously, this whole fiasco would be so much easier if you'd stop squirming.
응? 어? 푸스러다 어디 갔어? 푸스러다. 뭐 버그 때문에 저기 안 됐나봐. 얘 힐른도 엄청 센데? 잠시 대기.
Let's play a game. It's called Who's Still Standing? Don't worry, there's a very clear winner.
용감한 부열드. 난 너가 용감하니까 난 너의 비겁하게 네 뒤를 치겠다.
Take
동족이여, 용서하시오. 내가 새 주장이 되고 싶은데. 주장? 주장. 개피로 덤비시게?
record 2
좋아, 이걸로 내가 이 세력의 왕이다.
4 records. So very heroic. No regard to his followers' loudly grumbling stomach or...
정말 용감했어. 자, 이제 여기서 털 거를 털고 하룻밤 자고 가면 되겠다. 다 털어, 다 털어. <laughs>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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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오, 맛있는 연어 스테이크가 있구먼. 무두질. 가죽도 갈아놔야겠다. 못 가나에. 여기가 우두머리의 캠프인 것 같은데? 아이씨, 깜짝이야. 아, 이제 잘못 먹었잖아요. 밀쳐가지고. 아이씨.
Sorry, was looking at my files.
The lovely sun, the beautiful blue.
좋아, 여기도 털었으니까 이제 어디로 가면 되냐. 태양의 섬 놀러 가자.
How long will we have this peace for, I wonder?
남쪽으로 가면 돼. 이거, 아, 못하겠는데 여긴? 타는데 시간이 더 걸려. 으쌰, 으쌰, 으쌰. 뭐 다 올라갈 수는 있는 법이지. 안 되는 게 어딨어. 야, 저 화산 뭐냐? 크, 미쳤다. 근데 파크라이 하다가 스카이림 하니까 그래픽 뒤지게 안 좋긴 하다. 그래픽이 뒤졌어. 사망하셨어. 저긴가 본데? 야, 얘 세다. 몸빵 좀비인데? What the? 쟤 원거리형인가봐. 야, 뭘 던지는 거야? 화산 메뚜기?
Let's play a game. It's called Who's Still Standing? Don't worry, there's a very
이상한 거 맞네.
about to be me. Just die.
Die, die, die! Damn! Time to die.
막타.
<laughs>
오, 광석을 주잖아 애들.
You're so You actually think you can win? Die!
막타.
Victory to Team Dragonborn again. Maybe I just delete the Dragonborn loses territory.
내가 돌아왔다 친구들이여. 약탈자, 리버 무법자, 약탈자, 약탈자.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얘들을 죽여야 돼. 얘들은 나쁜 애들이거든요. 아프냐? 아프니까 청춘이다. 자, 남 한 마리 어딨어? 다 죽였어? 개꿀. 어디 보자. 의지꺾기를 좀 하면은 이제 또 괴물이 한 명 나올 거고.
Protocol to eradicate enemy engaged. Let the killing commence. Time for you to die. I won't be showing you any mercy.
열심히 열심히 때리다 보면 죽겠지. 야, 진짜 레코드 없었으면 내가 이거 어떻게 깼을까?
Well now.
야, 양손무기 90이야. 미쳤다.
As much as I enjoy fighting, I really gotta work on my files, so I should just lie down and die.
컷. 약탈자님, 저에게 약탈 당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약탈띠. 약탈띠.
Oh, another boring bandit? Honestly, you guys reproduce like bunnies or something.
약탈띠.
Protocol to eradicate enemy initiated.
야, 뭐, 쟤들 뭐야?
The killing commences.
Moving, moving. 자, 왼쪽부터 먼저 조집시다. 그럼 얘가 targeting 알아서 이쪽으로 꽂히겠고, 그러면 나는 자유롭게 공격 개시.
No, actually, you can't. Just die. You just that. More to come. I needed a water bath, but I think blood will do. You bastard! This won't end well for you.
어이, 어이, 어디 가느냐?
Sorry, but you're not worth the time and my
죽어. 살짝 회복됐으니까 이제 공격 들어가도 돼.
You're so pathetic. You actually think you can
아픈데?
Won't end well for you.
와, 잠깐 아픈데? 아프니까 청춘인 건가? 이런 망할. 우와, 채찍. 너무 너무 과학적이야. 오씨, 입에서 이상한 걸 뱉어. 잠시 대기. 레벨업은 최대한 아낄 거예요. 아! 막았는데. 아, 까비. 아, 튕겼는데. 아, 아깝다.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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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I needed a water bath, but blood will
와, 피해주고.
자, 1대1 들어가겠습니다. 저 친구 약해요. 평타 한 대, 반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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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한 대, 그리고 막타.
Record 5D.
내가 진지 먹으면 얘들 상대도 안 돼.
That I knew.
존내 멋있었다. 근데 얘 충전해야겠다. 충전을 했어야겠어. 비어있는 애들 말고 소형으로다가 이거 사용 어떡하지? 장착을 해야 되나? 얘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 블러드 스칼 이거? 아, 이걸로 해야 되나? 여기서 충전하기, 저급, 충전, 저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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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급. 됐어. 야, 버섯 개 크다. 세개 수가 아니라 3개 버섯이 있다 여기. 얘들은 뭐야? 학자시오?
We don't get many visitors. Is there some...
배달 의뢰를 보고 왔어.
Why are you out here? Aren't you supposed to be in the tower of
아니, 죄송한데
You must have.
잘못 눌렀어요? 배달 의뢰 같은 건 몰라요. 편지 버릴게요. 야, 여긴 또 뭐냐? 그 메이플 스토리 느낌 나는데? 뭐야? 메이플 스토리 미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이, 오랜만에 외부에 손님 오면 기쁘고 그러면 되는 거지 뭘 초대 안 했다고 뭐 그러고 그래. 응? 너무 깐깐하게 살지 마.
To find the Black Book. Yes, I do. I haven't been
드웨머? 또 드웨머야?
It seems. But to Nchardak then.
느차닥으로 가자고? 나 느차닥 깨지 않았냐 근데? 모르겠다. 야, 이거 다 좀 가지고 싶다. 가지면 안 되겠지? 범죄자 되는 거겠지? 진짜 약간 진짜 오, 야, 메이플 스토리 느낌 아닌데? 메이플 스토리가 이렇게 고어틱했나? 그로테스크. 징그러워 징그러워. 그 잠깐 좀 사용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 여기? 벌써 가셨나? 나 죽는 줄 알았어. 생각해보니까 중갑 퍽 때문에 안 죽거든요 저? 낙댐이 없어 낙댐이. 느차닥이 어디냐 그래서. 아, 여기구만. 일단은 여기까지는 가야 돼. 가자.
Also, I need the ashy soil. Master Neloth knows what I'm doing. No need to bother him about
딴딴딴딴 딴 딴 딴딴딴. 와, 맞네. 드웨머 기술, 드웨머 양식이거든요 저 집들이. 이것도 양식들이 다 있어. 저게 옴니코 조상들. 예, 지금 동상 조각상으로 서 있는 게 저게 옴니코 조상들. 옴니코가 전투 모드 들어가면 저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옴니코가 누구냐면은 얘. 니코 니코니 얘. 조그만 해가지고 막 대굴대굴 굴러다니는데 얘가 저렇게 바뀌어요. 개멋있었어 처음 봤을 때. 산적들이 또 있네? 아, 이런 산적 같은 놈들. 내가 또 정의를 행해주지. 오셨네? 안녕하세요.
Take
약하시군요. 갑바를 좀 기르도록 하세요. 방패 들고 그렇게 약하면 어떡해요? 아, 대가리!
How does a
Lockpick amulet 2개.
lead to your heart desire? Or maybe your neck? I feel generous.
아, 대가리!
I kill because I like to. I kill because I love to. <laughs> Record 5D66. Dragon has spotted and has started spreading towards.
당신은 마법사군요. 마법사시면 이렇게 후드려 맞아도 단단하시겠네요?
Die!
머리카락을 다 뽑아버리는 기술이지.
I should really lay off on those sweet rolls.
야, 도시 싸울 때 어디 있다가.
These towers have outlasted their creators.
일단은 진입도 진입인데 여기서 아이템 털 것들을 털어야겠다. 봐봐, 오키시2 이런 거 있잖아. 가죽 무두질도 해야 되고. 아, 할 게 많아. 근데 뭐 챙길 게 없네. 그러면 가야지.
Yeah, sorry, but you're not worth it to put in my record, so goodbye.
이거 작동시키니까 막 쏜다, 야. 개재밌다. 나 레버 작동시키면 다리가 올라올 줄 알았는데 다리가 여기 있었네, 그냥. 하하!
Yeah, sorry, but you're not worth it to put in my record, so goodbye.
오, 막 날려버리는데? Clear. 한 마리 더 있어. 뭐 어디서 자꾸 나오는 거야, 이렇게? 개미굴이야, 여기? 잠깐만. 우두머리시다. 얘들 뭐야? 야, 리클링 소환됐어. 우리 팀이야, 우리 팀.
Yes, please! See him screaming in pain. That makes the fight that much
컷.
fun.
우리 팀 엄청 많아졌어. 리클링. <laughs> 아, 귀여워. 개귀여워.
Operated inside on my last visit. I sealed the door when I left to keep out ignorant descendants. Let me unlock it.
얘들 다 동료들인가? 자, 던전에 진입해봅시다. 내 브금이 왜 이래?
You can see the book right here.
오, 검은 책도 있네. 드웨머 열람실에 전기 공급기를 머시기 머시기 하래. 이건가? 다 껴있네.
Really? They just had to make mechanical spiders? Why not mechanical frogs or bunnies?
다녀오겠어.
But trust me, no magic will open that. I have the book already. No, we'll have to do this.
이 방으로의 전기 공급을 재개할 수 있다면 분명 저걸 열 수 있을 걸세. 전기 공급을 어디서 하는데요? 설마 여기 나 혼자 들어가라는 소리는 안 하겠지?
As you'll see,
내 검은 너의 목으로 향할 수 있어.
this way to the boilers.
오.
Follow me.
Follow me. 알았어. 그 대신에 화장실 좀. 아이고, 갑시다. 느체다 그레이트 뭐 챔버 뭐시기? 챔버 맞아?
Last time I only explored a small part.
그치, 혼자 왔을 때 어떻게 들어가?
I was here alone then, and I find an assistant is absolutely essential for this kind of dirty, dangerous work.
너 그 실력 가지고.
Charda, the city of 100 towers. In its day, it was the lungs of the great Dwemer.
<gasps> 와, 이거 뭐야?
In the old stories, when the Lords came to conquer, it said that Dwemer submerged the entire city in the sea until the invaders gave up.
와, 땀에
I have my doubts.
첨단이야, 최첨단. 그냥 아주.
Dwemer engineering, now reduced to this.
필요한 물품이 모자라다는데?
As you can see, most of the elements but is it hopeless?
야야, 밑에 어떤지 궁금하다. 갔다 올래.
Old Dwemer pumps still seem to work.
야, 개 깊어.
Watch.
개 깊어.
와, 개 깊어요.
But the pumps only operate when the cubes in pedestal.
오오오오, 아, 빠지는구나.
I only have one cube. These four boilers provide steam to the room upstairs.
아, 자네가 이거 해준 거야?
They're shut down, but they still respond to the control cubes. So, if we can find four, we can turn these boilers back on and restore steam power to the room upstairs.
이걸 빼면 이렇게 되고, 여기 넣으면?
Then I should be able to open the most protected place. Take that cube.
그러니까 지금 이게 순서는 상관없이 이게 4개가 있으면 된대.
Need it.
4개가 있으면 전기 공급이 된대. 또 뭔 말인지 알겠어.
Yes, here we are.
일단 여기까지 물이 빠졌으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면 되겠다.
Shows the location of the four this section of the city. It looks like most of the to the lower levels, perhaps to try to control the flooding before the city was abandoned.
거기서 여기서 내려가서 뭐 하는 거 없니? 없겠지?
Interesting. That would suggest that the city must have been sunk during the first cataclysm of
큐브를 찾으러 갑시다. 큐브를 찾는 건 내 몫인 것 같아.
or that the Dwemer's servitors continued to try to preserve the city after the creator's disappearance.
아, 저것도 가져와야 되나 보다. 뭐지?
Three of the cubes are through here.
내놔.
This seems like a sensible place to start.
여기다 끼워봐. 그렇지. 워크숍. 아, 또 드웨머 애들이랑 한바탕 해야 되겠구만. 주개는 썩어 넘칠 정도로 많으니까 굳이 딴 건 필요 없고, 여기를.